네, 오늘은 예열 플러그의 저항 측정 및 그리고 작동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예열 플러그 같은 경우는 디젤 기관의 시동 보조기구 중에 하나죠. 그렇죠? 그래서 예열 플러그가 들어가는 엔진이 우리 뭐 예연소실이다 이렇게 말도 하기도 하는데, 디젤 기관의 시동 보조기구는 첫 번째 예열 플러그, 그리고 두 번째 히트 레인지, 그리고 세 번째 감압장치, decomp라 말하는 감압장치가 있습니다. 우리 기능사 실기시험에서도 이렇게 디젤 기관의 예열 플러그의 저항 측정법이 있죠. 그렇죠? 그래서 오늘 그거 한번 해보겠는데, 이렇게 멀티테스터기에 레인지를 저항으로 맞춰놨고요. 그리고 탐침봉을 보세요. 한쪽은 끝부분, 나사부, 여기가 플러스부예요. 그리고 body가 마이너스입니다. 이랬을 때 저항값은요 0.5옴이 나왔죠. 그렇죠? 네. 그리고 긴 이쪽도 한번 재보겠습니다. 측정 방법은 동일합니다. 0.6, 네, 0.6옴이 나왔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예열 플러그는 내부 구조를 좀 보자면 이쪽을 우리는 쉴드부라 합니다. 쉴드부. 그래서 쌓여있다. 금속 튜브에 쌓여있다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보호 금속 튜브를 하고요. 그리고 이쪽이 이제 body. 이렇게 나사산이 나 있는데 이 나사산이 결국에는 실린더 헤드에 조립이 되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이쪽이 바로 플러스 단자, 그렇죠. 플러스 전원이 공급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 이렇게 짧은 것과 긴 게 있는데, 짧은 거는 일반 불안자 타입이라죠. 분사 펌프 타입. 이 장치에 들어갔던 예열 플러그. 이렇게 긴 것들은 요즘 나오는 CRDI 엔진 있죠. CRDI 엔진에 들어가는 예열 플러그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길고 짧은 차이에 있지만 저항값은 거의 0.1옴 정도 차이 나지 동일합니다. 예열 플러그 같은 경우는 먼저 발열량이 있는데 대략적으로 한 60에서 100W 정도의 발열량이 있고요. 그리고 발열부의 온도가 중요하겠죠. 흡입 공기를 데워주는 게 역할이에요. 시동을 잘 되기 위해서 공기를 데워주는 게 역할이죠. 그래서 온도는 대략적으로 한 950에서 1050도. 네, 정말 뜨겁죠. 그래서 1000도 이상의 온도를 상승시킬 수가 있습니다. 우리 겨울철에 키 on 상태에 내두면은 이렇게 코일, 노란색으로 코일 경고등 뜨는데 이게 바로 예열 플러그의 경고등, 작동등이 되겠습니다. 근데 이 작동등은 예열이 다 된 상태로는 꺼져야 되는데 안 꺼지는 경우가 있어요. 그렇죠? 또 반대로 너무 빨리 꺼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랬을 때는 자동차가 4기통 같은 경우는 예열 플러그 또한 4개가 들어가는데요. 그 중에 하나가 단선이 발생됐거나 또는 예열 플러그 저항기에 문제가 생긴 경우 바로 그렇게 예열 플러그 경고등이 점등되거나 너무 빨리 꺼져버리는 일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항 측정법 알아봤고요. 이제 한번 발열 한번 측정을 해볼 건데 제가 이렇게 12V DC supplier를 좀 준비를 했어요. 그래서 한번 보세요. 전기를 공급을 했고요. 이쪽 끝부분이 플러스라 했죠? 맞죠? 이쪽 끝부분이 플러스고요. 그리고 body가 마이너스입니다. 전기를 공급하고요.
8, 9. 네, 대략적으로 9초가 됐는데 순간적으로 발열이 되죠. 네, 그래서 금속을 이런 걸 우리는 적열이랍니다. 적열, 그렇죠? 전류가 공급되면서 열이 받기 때문에 이렇게 빛이 난다. 이게 적열이죠. 아하, 지금 온도가 높아서 책상에 타버릴 정도죠. 맞습니다. 이게 1000도 이상에 가까운 온도를 내기 때문에 정말 뜨겁다 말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순간적으로 이렇게 뜨거워지죠. 그래서 예열 플러그가 이렇게 뜨겁게 해주는 이유가 뭐냐? 실린더 내의 공기를 뜨겁게 데워줌으로써 처음 시동 시, 그렇죠, 흡입 공기의 온도를 올려주는 거예요. 그래서 연소실 내의 온도가 상승하면은 그로 인해서 연료의 착화를 도와주는 겁니다. 특히 우리는 디젤 엔진 같은 경우를 압축 착화 엔진이라 하죠. 공기를 압축해서 압축열을 만들고요. 그때 연료를 분사해서 폭발하는데 초기 시동 시에는 압축열을 만들어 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초기 시동 시 열을, 그렇죠, 실린더 내부에 압축열을 만들어 줄 수 있게끔 이렇게 온도를 높여주는 장치가 예열 플러그가 되겠습니다. 지금 상당히 뜨거워져 버리죠. 그래서 그렇죠. 예열 플러그의 저항 측정법과 그리고 예열 플러그의 작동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습니다. 이상입니다.